And you've been getting on my very last nerve, but love hurts, so I'ma say that it's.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래만 버스킹의 김민환입니다. 저번 시간에 연구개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고음을 유지를 하게 되려면 호흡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호흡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귀 따갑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노래하려면 호흡이 중요하다. 근데 호흡 어차피 숨 쉴 줄 아는데 호흡을 그 뭔 연습을 하냐고. 이게 조금 간과하게 되는 게 사실이에요. 복식호흡 재미없잖아요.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 배에다가 힘을 줘야 된다. 자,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입속 공간을 확장하기 위해서 연구개를 들어 올리는 인위적인 행동들, 이런 것들 전부 제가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 호흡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 아랫배에 힘을 줘라? 말이 안 됩니다. 그건 복식호흡 배에 힘 주면 바로 망합니다. 그냥 배에 힘이 들어가지는 거지 배에 힘을 줘서 뭔가를 만들어낸다? 안 되는 거죠. 일단 저번 시간에 성대를 얇게 붙이는 그런 느낌에 대해서, 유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미소 머금으면서 하, 하 하는 소리들 있죠. 고음. 지금 이 소리로는 뭐 어떤 노래 쓰기에는 굉장히 아직은 약하죠. 소리가 하, 하, 약하죠. 이게 호흡이 돼줘야 되는데 아포지오 라고도 하죠. 몸에서 압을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이라 보면 됩니다. 그냥 쉽게. 그럼 자, 하기 위해서 막 몸에 또 힘을 막 억지로 많이 줘야 되느냐? 아닙니다. 노래를 할 때는 목에 힘을 빼라, 몸에 힘을 빼라 하는 얘기처럼 외부 힘들이 잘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갈수록 좋습니다. 개입이 성대 안 되도록. 그래서 하는 이 느낌, 순번을 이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호흡이라는 거는 연료라 생각하시면 돼요. 연료, 가솔린, 디젤, 연료. 호흡이 없으면 소리가 나오지 않죠. 그러면 라는 얇게 붙은 소리에 조금 더 댐핑감과 그런 두께, 파워 이런 거를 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게 해야겠죠. 세게 하는데 이제는 그 세게가 아니라 연료가 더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개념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연료는 뭐다? 호흡이다. 그럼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된다? 강하게 내야 된다. 그냥 세게 낸다? 아니죠. 풍부한 만큼 연료를 먹어서 연료를 뱉어내줘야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호흡을 강하게 주기 위해서 배에 힘을 준다. 이 순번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대를 얇게 붙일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어지면 들어마신 공기는 위로 올라오려고 힘을 받게 되고 횡격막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니까요. 그럼 성대는 얇게 붙어 있으니 공기는 한 방에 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딪혀서 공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이 아프지요. 압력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압력을 만들기 위해서 배에 힘을 주고 뭐 척추에 어디 여섯 번째 마디에 힘을 주고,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말이 안 되죠. 척추 어디 뭐 혈자리 끝에 힘을 준다, 말이 아니죠. 물론 척추 뒷부분에 저도 힘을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노래할 때 좀 더 이렇게 호흡이 필요한 부분에서 힘을 주긴 줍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뭐 어떤 여기 어떤 특정한 뭐 스팟 지점에 여기에 힘을 줘야 되고, 그 어떤 노래 순간에 배에다가 헷! 헷! 이렇게 힘을 준다? 불가능하죠. 모든 인위적인 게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호흡을 강하게 뱉어주기 위해서는 뭐가 우선이냐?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뭐냐? 성대가 얇게 붙어 있으면 압력은 자동적으로 생긴다는 거죠. 근데 좀 더 웃긴 게 성대가 얇게 붙게만 해주면 된다는 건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대를 얇게 붙이는 그런 느낌에 대해서는 감을 잡으셨을 거고, 이제 연료를 실어줘야 되는데 이 느낌을 한번 보시자고요. 제가 물병을 갖고 왔어요. 물병. 자, 그럼 뭐가 먼저인지 한번 보자고요. 뚜껑이 닫혀 있잖아요. 이게 사람 몸이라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자, 이게 우리 여기 성대입니다. 성대. 제가 문제 한번 내볼게요. 자, 이게 뚜껑이 이걸 풀었어요. 풀었어. 살짝 걸쳐놨어. 그냥 걸쳐만 놨어. 자, 문제 냅니다. 내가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내가 이거를 팍 이렇게 누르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 몸통을 누르면 어, 바로 빠지죠. 이렇게. 성대가 이렇게 붙어 있다 하는 거는 잠겨 있는 상태에서는 제가 아무리 눌러도 땡땡하죠. 땡땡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랑 똑같죠. 숨을 쉬어서 한번 해보세요. 숨 참아보세요. 하는 순간 성대가 막혀 있고 우리 몸에서는 압력이 생기잖아요. 이 상태랑 같은 거예요. 여러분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성대인데 성대가 닫혀 있다는 거죠. 얇게. 그럼 이게 뚜껑을 뺀다는 것은 뭐죠? 성대가 닫혀 있지 않다. 얇게 이렇게 붙어 있지 않다 라는 것과 같겠죠. 그 상태에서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압력을 받지 않고 그냥 숭숭 바람이 그냥 나오죠. 압력이 안 생겨 있겠죠. 자, 이거를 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몸의 압력, 연료의 그런 어떤 압력, 이거를 얻기 위해서 과연 배에 힘을 줘야 됩니까? 아니면 뚜껑을 닫아야 됩니까? 자, 다시 압력을 주기 위해서, 이 압력은 호흡은 연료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아시니까 이 연료를 폭발시켜서 팡 내보내기 위해서는 배에다 힘을 줘야 됩니까? 뚜껑을 닫아야 됩니까? 배에다 힘을 줘야 됩니까? 뚜껑을 닫아야 됩니까? 뚜껑이 열려 있으면 내가 압력을 아무리 주려고 이걸 세게 친들 그냥 바람이 숭숭 나가죠. 다시 그럼 압력을 받으려면 뚜껑이 닫혀 있어야 되죠. 이게 뭐라고요? 성대라고. 그러면 성대가 압을 받으려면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성대가 얇게 붙어 있는 상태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성대가 얇게 붙어 있는 그 상태를. 그러면 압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해하시겠죠? 압은 생기는 겁니다. 성대에서 배에서 복식호흡을 한다고 배에 힘을 으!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윽 주는 순간에도 방금도 제가 윽 준다고 말씀드리면서 했지만서도 성대를 닫았죠. 성대를 닫는 거죠. 성대를 얇게 붙여서 공기가 기압이 빠르게 흐르는 것, 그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호흡. 복식호흡 한다고 원래 숨 쉴 줄 아는데 무슨 호흡을 왜 연습하냐고, 라마즈 호흡법도 아니고 무슨 내가 그 호흡법을 왜 연습하냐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호흡에 대한 개념만 잡으면 된다는 거죠. 인위적으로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 배에 힘을 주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어릴 때 노래 연습할 때는 어, 친구들이랑 복식호흡을 연습을 하기 위해서 물을 마실 때도 배로 <laughs> 이렇게 배를 들쭉날쭉 하면서 이렇게 물을 마시게 하고, 참 바보 같은 그런 훈련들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도움이 되긴 됐어요. 뭐 어떠한 길로서 도움이 되긴 됐지만 결국은 시간이 오래 걸렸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압력을 만드는 것은 성대의 문을 좁게 만들어주는 그 상태를 만들어주면 압력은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거죠. 배를 뭘 자꾸 힘을 주고 척추 십육 번 척추 뭐 삼십사 번 뭐 척추 뼈 디스크에 힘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 후두를 안정하라 하는 말이 지금 호흡편에 나와야 됩니다. 연구개가 어딘지 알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후두가 어딘지 인두가 어딘지 알 필요 없습니다. 저도 실제 잘 모릅니다. 저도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후두를 안정시켜야 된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후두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후두 여기 만져보시면 뭐 후두가 잡힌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걸 안정시키기 위해서 노래할 때 이게 위로 이렇게 막 잘못된 소리의 길로 소리를 내게 되면 후두가 위로 그냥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그 상태를 잡기 위해서 후두를 내려야 된다? 처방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이미 다른 길로, 이미 서울로 가야 되는데 강원도로 가고 있는 상태에서 길은 이미 잘못 들었어요. 이미 어떻게 가도 서울로 갈 수가 없는데 서울로 가는 타이어를 바꿔준다고 서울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길 자체가 잘못 들었는데. 그래서 후두가 올라가게 된다고. 우리가 지금 조금 조금씩 이제 논하고 있는 성대가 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호흡도 알아서 성대가 얇게 붙어 있으니 호흡도 알아서 치고 내려오고 하면서 몸에서 압력이 자연스럽게 땡땡하게 생기는 거죠. 그 상태에서 올바른 길로 얇게 붙은 상태에서 고음을 내면 정확한 고음이 나오고 깔끔한 고음이 나오게 되는데, 이 상태가 아닌 그냥 으, 으, 이렇게 올라가는 고음들 있죠. 그럼 후두가 이제 올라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후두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후두 안정화 그런 훈련을 시킨단 말입니다. 혀를 당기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이. 자, 이 상태 한번 여기 여러분들 잡고 혀를 한번 당겨보세요. 혀 밑으로 내려갑니까? 요게? 이 상태가 후두가 안정된 상태라는 거죠. 얘기하시는 분들 말씀이. 그래서 노래할 때 연구개를 들고 후두를 안정시키는 포지션으로 한 다음에 소리를 내라. 이렇게 바른 어떠한 길을 유도하는 인위적인 방법을 그대로 해보면 저번 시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연구개 확장하고 혀를 내리고 나의 하루를 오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말이 안 되죠 이게. 이게 인위적이라는 겁니다. 물론 무슨 뜻인지는 저도 알아요. 이게 또 많은 얘기고 또 연구개를 들어 올려라. 이게 오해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후두의 안정은 혀로, 혀뿌리로 내릴 수 있다. 그러면 혀를 완전히 그냥 내려 놓은 상태에서 꿰매버리면 항상 후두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니까 계속 안정되어 있겠죠. 아니죠. 후두를 안정 어떻게 시키냐. 올바른 호흡에 올바른 소리의 길로 가면 후두는 안 뜨게 됩니다. 안 뜨게 돼요. 올바른 호흡이 있어야 됩니다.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호흡을 코로 먹느냐 입으로 먹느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것도 인위적이니까 큰 신경 쓰지 마세요. 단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코만으로 호흡을 하셨던 분들은 노래하시면서 아... 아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어, 조금 이제 입으로 한번 해보세요. 입으로. 그 대신 노래 한 구절 전에 숨을 쉬잖아요. 쉬기 전에 최대한 많이, 빠르게 하라기보다는 빠르게도 맞지만 좀 많이 많이. 뭐 연구개 들 생각하지 마세요. 뭐 혓바닥 내릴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자, 손 대보시고 숨만 쉬어보세요. 내려갑니다. 그냥 내려간다고. 그냥 올바른 깊은 호흡. 방금 여기 안에 비밀이 다 있어요. 방금 이렇게 숨을 쉬기 위해서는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죠. 하는 순간에 제 입모양 보세요. 신경 안 써도 이미 입 공간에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입 공간이 확장되고 자연스럽게 연구개랑 이 안에 확장이 되고 올바른 호흡으로 후두 안정까지, 후두까지. 그러니까 후두를 올바른 위치에 갖다 놔놓고 노래 한 구절이 들어가고, 너무 빨리 마실 필요도 없고요. 많은 양을 담는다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숨 쉬어보세요. 이게 호흡입니다. 그냥. 이게 호흡이라고. 복식호흡 한다고 배 두드릴 필요 없고 등 두드릴 필요 없고 척추표 십육 번 척추표 때릴 필요 없습니다. 이게 호흡입니다. 이게 기, 이게 기본 호흡입니다. 가슴이 들쑥거려야 되느냐 배가 나와야 되느냐 신경 쓰지 마시라고. 가슴도 배도 동시에 다 움직입니다. 코로 마시나 입으로 마시나 신경 쓰지 마시라고 말씀드리지만 입 위주로 들어, 들숨할 때는 좀 입 위주로 한번 해보세요. 물론 잘 보세요. 코로 이렇게 깊게 마셔도 떨어집니다. 후두가. 입으로 마시면 확실히 더 느낄 수 있고요. 입으로 좀 깊이 넓게 마신다 생각을 해보시라고. 연구개 들어올리고 후두를 안정시키고 하는 이러한 작업들을 인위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저번에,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얇게 붙은 소리를 깊은 호흡을 하는 순간에 우리는 후두의 안정을 찾았고요. 여기에서 얇게 붙은 소리로 소리를 낸다면 여기에서 공기가 들어왔고 얇게 붙은 성대고 압력은 생기고 더 세게 누르면 소리는 잘 나게 되겠죠. 그게 자명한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 인위적이지 않습니다. 저도 여러 시행착오를 반복했고 뭔가 정말 막 미지의 길이 있고 우리 어릴 때 킹 오브 파이터즈에 나오는 히든 캐릭터 고르는 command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연스러움 안에서 그냥 나옵니다. 인위적으로 뭘 만들려 하지 마세요. 하는 순간 입모양 보세요. 이미 스마일 좀 하는 느낌으로 아 하락했는데 분명히 숨 쉴 때 보세요. 이미 입 공간이 확보가 되죠. 이게 호흡입니다. 호흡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호흡이 깊숙하게 들어와야 되고 호흡이 안정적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노래하실 때 아, 아, 압이 그냥 생기지 않습니까? 압이 그냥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가슴이 튀어나오냐 배가 튀어나오냐 신경 쓰지 마시고 하 얇게 붙은 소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압은 자연히 생기고 공기는 성대가 병뚜껑이 얇게 지금 돌려져 있기 때문에 내가 공기가 뱉어내려 그래도 다 안 빠집니다. 몸은 아포지오 상태가 되는 거고 이게 후두의 안정입니다. 후두의 안정. 혀를 당겨 내리고 연구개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이상한 길로 하지 마세요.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 깊게 한번 마셔보세요. 후두는 자연스럽게 좋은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시고 뱉고 노래하고 성대는 붙어 있으니 좋은 길로 소리가 나게 되고요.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 메일 주셔도 되고 오늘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편에서 또 재밌는 노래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